말 안 듣는 개구리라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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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책을 읽으라고 하면 안 읽는다네. 개굴 개굴. 책을 안 읽으라고 하면 읽는다네. 개굴 개굴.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마 종이쌤이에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이번 시간에는 말하는 개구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접고 싶은 색을 아래로 놓은 다음에 세모 접기를 해요. 폈다가 이쪽으로도 똑같이 세모 접기를 해요. 폈다가 방석 접기를 해요. 뒤집어가지고 다시 뒤집어요. 그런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해요. 그러면은 냉장고 모양이 됐죠? 뒤집어서 이쪽을 이어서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잎을 꺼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남은 색종이 한 장 있죠? 요거를 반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이쪽 선을 자를 거예요. 한 장은 안 쓸 거예요. 이쪽을 반으로 접어요. 폈다가 이쪽을 풀로 칠해요. 이쪽을 한 번 더 접어요. 이쪽도 똑같이 풀로 칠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어요. 두꺼우니까 꾹꾹 눌러서 접은 다음에 펼쳐서 이쪽도 똑같이 풀로 칠해요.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끼울 수 있는 만큼 끼운 다음에 이쪽을 내려요. 그리고선 다시 빼면 여기 선 보이죠? 풀을 여기 선에만 풀칠을 한 다음에 다시 끼워요. 그리고선 눈이랑 혓바닥을 붙여야겠죠? 이쪽 아래만 조금 칠한 다음에 붙여요. 이쪽도 똑같이 칠한 다음에 붙여요. 그런 다음에 이쪽을 올려가지고 혓바닥도 똑같이 붙여요. 그러면은 말하는 개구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갖고 노냐면은 요거를 잡아당기면서 말을 한 거예요, 개구리가. 이상 꼬마 종이쌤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